집값은 오르고 전세 사기까지 서민들의 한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재명 정부가 내놓은 첫 주택 공급 대책 들어보셨나요? 이번 대책의 핵심은 서민과 청년층을 위한 대규모 공공주택 공급, 수도권과 지방 균형 있게 오십만 호 이상 단계적 공급 추진, 특히 청년 신혼부부를 위한 특별 공급 비중 확대, 기존 전세 위주의 주거 지원에서 장기 공공임대와 분양주택 중심으로 전환, 또 토지임대부 지분적립형 주택 같은 새로운 모델 도입해 부담을 낮춘다는 계획. 간추리면 공급은 계획이 아니라 실제 착공으로 엘에이치 직접 시행으로 공급 속도 빠르게, 대출 규제는 더 타이트하게, 집 없는 서민과 청년에게 희망을 줄 수 있을까? 국민들은 품질 좋은 집을 내 집으로 갖기를 원합니다. 분양가 책정, 입지 조건 좋은 품질 등의 경쟁력이 있어 이재명 정부의 첫 주택 공급책이 꼭 성공하길 바랍니다. 응원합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? 행복한 삶 정책 가이드입니다.